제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에 이제 폐암 삼기라고 진단을 병원에서 받았어요. 근데 그전에는 아무 증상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모르고 그냥 잘 지내고 있었는데 감기 때문에 갔다가 어, 우연히 이제 알게 되어서 큰 병원에 가보라 하셔서 갔더니 그냥 폐렴인 줄 알고 갔다가 이것저것 뭐 검사를 많이 하시더니 폐암이다 이렇게 진단을 내려주셨어요. 그 저랑 저기 애기 아빠는 이제 제가 잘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건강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 저는 이제 암 판정을 받아 본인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뭐 치료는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병원에 나는 계속 이제 시키는 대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 애기 아빠가 우연히 이제 유튜브를 검색했나 봐요. 수술도 안 된다 하고 이러니까 항암을 해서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문현 회장님이 강의하시는 걸 듣게 됐어요. 오기 전에 저는 솔직히 기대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 전 듣기만 했고 제 애기 아빠는 이제 거의 확신이 한 팔, 구십 퍼센트 된 것 같아요. 자기가 확신한 그거는 퍼센트는. 근데 저는 이제 아무 생각에 그때까지는 이제 그래도 이게 병원 치료 더 낫지 않나. 아, 저는 일단 환자니까. 어, 그래도 우리 평상 우리가 아는 암에 대한 그거는 항암 아니면 수술, 뭐 방사능 이런 쪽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제가 이 십이월부터 폐암 진단 받기 전에가 기침이 되게 심했어요. 그리고 폐암 진단을 받으면서 여기 이제 막 검사하는 조직 검사니 뭐 기관지 내시경 이런 거를 기관지 내시경, 기관지 초음파 내시경, 뭐 조직 그거 한다라고 여기 뒤쪽에서 주사기를 뭐 이건 뭐 명칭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주사기를 이렇게 넣어가 마취를 해가지고 조직을 떼내서 하는 이거를 하고 나서는 더 기침이 심하고 이제 객혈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도요 잠을 못 잤어요. 기침을 서서 다녀야지 기침이 좀 덜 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요렇게만 기대도 기침 가래가 심해서 거의 잠을 못 자고 이제 막 이제 병원에서도 많이 돌아다니고, 어, 집에서도 그랬거든요. 그게 제일 그게 우선인 내가 나타난 증상이 기침 가래였었어요. 어, 그랬는데 여기 와서 오는 날부터 제가 히-, <laughs> 이상하게 이거는 오는 날부터 즙을 먹긴 했는데 오늘부터 이제 조금 기침이 조금 줄어들더라고요. 들면서 제가 한 삼 일 정도 되니까 기침 많이 줄었어요. 객혈도 안 나고.
그 일주 저는 일단 입수할 때 이제 어 파트너가 있으니까 같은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그분한테 어이구 밤에 푹 쉬어야 되는데 저 때문에 제가 기침을 하면 어, 못 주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어, 그분한테 이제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니면 내가 퇴소를 할 수도 있잖아요. 이제 다른 분한테 피해를 주면 같이 방을 못 쓰니까. 그게 제일 큰 걱정으로 왔거든요. 근데 그거 전혀 그게 없었어요. 그 저희 이제 룸메 언니도 어 기침 때문에 그 되게 고민하더니 어, 못 느꼈다고 기침하는 거. 그 지금 거의 안 하거든요. 그 저는 이건 진짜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제가 또 잠도 숙면을 취해요. 그때 이제 계속 병원에 뭐 저희 암 진단 받으신 분들 보통은 그러시다 하더라고. 불면증이 어, 최고 또 많이 나타난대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수면 유도제를 먹으면서도 잠을 못 잤거든요. 그 집에 있을 때도 수면 유도제를 먹었고, 근데 여기 오는 날부터는 수면 유도제를 일단은 끊었어요. 어, 일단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그걸 먹고도 잠을 잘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 끊고 어, 그랬는데도 첫날 둘째 갈수록 지금은 이제 거의 숙면이죠. 저희가 아홉 시 반 되면 이제 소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이렇게 어떤 때는 그 전에 피곤해서 쓰러질 때도 있고 <laughs> 아니면 그 이후에 잠이 들어도 그 다음날 네 시 반까지는 쭉 자요. 그 보통 네 시 반까지도 제가 못 자는 날이 이제 깼다가 못 일어서 네 시 반까지를 뜬 눈을 샌 적이 많았거든요. 어 근데 저는 일단 숙면 전화를 일단 애기 아빠가 통화하면 기침 가래 어떻냐, 잠 잘 잤냐, 그게 세, 세 가지가 제일 이제 대화의 주 그거였거든요. 지금은 일단 저는 구십 퍼센트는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일단 제 속에 있는 것은 이제 줄어들겠죠. 이게 나아지니까 제가 기침 가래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딱 왔을 때 채소, <laughs> 합사할 채소가 <laughs> 너무 인상적이었었어요. 진짜 부러운 거. 이거 이렇게 옮겨가고 갈 수 있으면 이렇게 한쪽 떼서 저희 집으로 옮겨가가지고 가져가서 하고 싶을 정도로 있고요. 꽃도, 꽃나무가 일단 많은 거. 일단은 그거하고 이제 옥상도 특이하거든요. 여기는 비닐하우스로 이렇게 해놔가지고요. 낮에는 따뜻하게 저희 이제 일단 따뜻한 게 우선이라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거기서 이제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예. 일단 자연적인 게 너무 원, 원래 있던 자연적인 그대로를 그냥 이렇게 해놓으시니까는 저희는 마음이 일단 자연, 우리 누구나 다 자연으로 돌아가면 마음이 편안해지잖아요. 어, 그런 느낌. 처음에 올 때는 제 애기 아빠하고 저 논산에 딱 들어오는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아, 일단, 음, 음. 가서 잘해가지고, 아, 울면 안 되네, 그죠? <laughs> <laughs> 제가 잘해서 어, 일단 집에 올 때는 좋아져야 되는데 이 생각도 있고 그렇게 많이 떨어진 적이 없었는데 떨어지니까 <laughs> 눈물이 막 났어요. 근데 딱 와서 이제 잘 가라 하고 나서 돌아섰는데 아 이제 이것밖에 없다 내가 할 일은. 그래서 이제 열심히 배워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딱 들어와서 했는데 다 이제 같은 처지시니까 음, 잘 도와주시고 또 막 어, 어쨌다 오늘 힘들다 이러면 또 위로도 해주시고 어, 어, 내 몸이 조금 나아지면 또 다른 사람도 또 챙겨볼 여유가 또 좀 생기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 다 위로하고 이러니까 음. 이제는 올 때는 신랑 때문에 가족 때문에 눈물 흘리는데 또 헤어지려니까 <laughs> 언니들하고 또 헤어지는 것도 섭섭하고 예, 예, 여기 이제 원장님 사모님도 그렇고 다 좋으신 분들이라 가지고 마음 편하게 진짜 내, 내가 왔던 목적을 다 이루고 가는 것 같아요. 열심히 배워서. 예.